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정책에 반대하는 십자가 운동 중단해라. 예, 십자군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급진 좌파 법원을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낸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관세 정책에 발목을 잡았고 관세 정책 이거는 위법이다. 하면 안 된다라고 법원에서 판결이 나온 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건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있네라고 지금 경고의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 만약에 이 좌파 정권, 좌, 좌파, 이 좌경화되어져 있는 사법부가 이러한 짓을 멈추지 않는다면 제삼 세계 국가가 될 거다, 미국은. 예. 이 관세라는 것은 하면 좋고 안 하면 그만 이런 것이 아니라 관세 정책 이미 여기까지 진행을 해왔는데 이거 지금 손 놔라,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면 미국은 제삼 세계 국가 된다. 완전히 망해버린다. Banana Republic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에 와가지고 관세 정책 스톱해라? 이 이야기는 미국이란 나라 자체를 매우 우스운 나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이거 제일 웃기는 나라네. 아, 전 세계에 겁주더니 결국은 지들끼리 자중지란에 빠졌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이것은 절대 안 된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팔월 삼십일일 밤 트루스소셜에 올린 게시물에서 미국에 십오조 달러 이상이 투자될 예정이다. 기록적인 규모다. 이 투자의 상당 부분은 관세 때문에 발생한 거다. 그렇죠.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여러 나라들이 자발적으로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 관세를 없애려면 미국으로 산업 기지를 옮겨야 하는 하니까 그걸 다 미국에서 제조를 하면 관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차라리 미국에서 제조해가지고 역수입하는 게 낫지. 지금 이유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수입하는 물건들에 대해서 제로 관세 하지 않았습니까? 제로 관세. 미국에서 만든 거 유럽으로 가져갈 때 관세 붙이지 않겠다. 무슨 얘기입니까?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옮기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 예? 유럽에서 만들어가지고 미국에 팔려고 그러면 관세 부담해야 되니까 차라리 미국에서 만들어서 유럽에 갖다 쓰겠다. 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돌고 있는 분위기인 것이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 급진 좌파 법원이, 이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말입니다. 만약 급진 좌파 법원이 이 관세를 폐지하도록 허용한다면 이 투자의 거의 전부 그리고 그 이상의 것들이 즉시 취소될 것이다. 당연하죠. 여러모로 우리는 다시는 위대할, 위대해질 희망이 없는 제삼 세계 국가로 전락할 것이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을 아주 우스운 나라로 만들어버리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말의 힘을 완전히 쫙 빼버리는 것이 되는데 그것은 결국 이 트럼프 대통령 하나를 바보로 만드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 자체의 위상을 엄청나게 추락시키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 내란, 내란입니다. 내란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예.
외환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 외환죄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사, 이 사법부가 법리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치적으로 잘못된 정치적으로 무기화가 돼서 현 정부가 하는 행동에 무조건 발목 잡으려고 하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특히 관세 문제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결국은 외환죄가 적용될 수 있을 법한 아주 무모한 행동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시간 중요하죠. 모든 일의 타이밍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법원이 트럼프의 무역 정책 핵심 요소에 대한 법적 이의를 제기하는 와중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관세를 기록적인 미국 투자의 원동력으로 규정하고 있고 관세 철폐를 미국의 번영에 대한 위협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민족주의라는 economic nationalism이라는 그의 선거 메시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요일 저녁 트루스소셜에 올린 또 다른 게시물에서 미국의 물가는 엄청 낮았고 인플레이션도 거의 없다. 터무니없고 부패한 정치인들은 예, 정치인들이 승인한 풍차, 예, 이거 뭡니까? 풍차. 그거를 제외하고는 풍력발전소 얘기하는 거죠. 이 풍차들은 이를 사용하는 모든 주와 국가를 파괴하고 있지만 에너지 가격은 크게 하락하고 있다. 휘발유 가격은 수년 만에 최저 수준이다. 그렇죠? 어제 노동절 때 진짜 지난 몇 년 사이에 가장 낮은 가스값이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수십 년간 우리를 완전히 이용했던 나라들로부터 수조 달러를 끌어들이는 엄청난 관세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그리고 이를 통해 미국은 다시 한번 강하고 존경받는 나라가 됐다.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하는 다른 나라들, 국가 정상들을 보십시오. 트럼프 앞에서 어떻게 하는지. 트럼프 떡하니 앉아있고 그 앞에 여러 유럽의 열강 국가들, 대통령들, 총리들 이런 사람들이 그냥 쭈루루 앉아가지고 도열하듯이 앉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를 들, 듣, 듣는 이런 모습을 저희가 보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위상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관세 부과한다. 거기에 반발했던 사람들 지금 다 꼬리 내리는 거 보시지 않습니까? 캐나다 어떻습니까? 미국한테 불공정하게 관세 부과했던 거 이제 인정하고 꼬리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위상을 꺾을 나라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미국 내에서 지금 반란질들이 벌어지고 있다. 자, 제임스 랭크포드 상원이 오클라호마주의 공화당 상원의원인데요. 방송에 일요일 날 방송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법적 공방은 사실상 트럼프 반대 세력의 자기 실현적 예언이다. 무슨 얘기냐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거죠. 랭포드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여러 기업들과 이야기해 본 결과 가장 많이 듣는 말은 결국 그냥 정해져 있길 바란다. 관세율이, 아니 관세율만 딱 확정만 되면 그럼 차라리 거기에 대응해서 어떤 준비를 할 텐데 이겁니다. 기업들이 원하는 거는 확실성이거든요. 불확실한 거 싫어하거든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랭포드 의원이 하는 이야기는 관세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다. 그게 정해지기만 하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그들은 단지 규칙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한다. 랭포드 의원이 하는 이야기. 새로운 법원 심리가 있을 때마다, 새로운 변화가 있을 때마다 우리 기업들은 모두 불안전성을 초래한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꾸 소송이 걸리고 법원에서 트럼프 발목 잡는 그거 안 돼. 예, 무슨 뭐 관세 부과하는 것은 불법이야. 이런 식의 판결이 나오면 그러면 기업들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관세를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뭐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불안해지게 되면 모든 것들이 요동치게 되는 거죠. 랭포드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가능한 한 빨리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트럼프의 발언을 되풀이하면서 랭포드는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유발을 막는데 방해되는 요소들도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랭포드 의원 하는 말은 현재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지금 지난달, 지지난달 해가지고 살짝 살짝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인 수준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 이 기간 동안에 인플레이션 상승은 관찰되지 않는다. 예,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그 살짝 올라가는 그 수준이 그렇게 큰 게 아닙니다. 백악관이 거듭 강조했듯이 그들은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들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주시하고 있다. 지금 인플레이션 문제를 지금 나 몰라라 하고 무조건 관세 부과하겠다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문제가 되는 부분들도 다 파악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관찰하고 대응하면서 관세를 지금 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좌파 언론들 그리고 좌경화된 사법부는 어떻게 해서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들을 추진하지 못하도록 계속 발목 잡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